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잘들 지내셨죠? 제가 있는 지역은 눈이 온다는 예보가 있는데요. 금방이라도 막 눈이 내릴 것 같아요, 날씨가. 오늘은요, 저희 집에서 물 이쁘게 들었는데 이제 좀 있으면 물이 빠지잖아요. 그래서 빠지기 전에 이쁜 모습 담아보려고 나왔답니다. 먼저 얘는요, 핑클루비예요. 얘는 그래도 베란다에서 한참 있었는데 이렇게 물이 쉽게 빠지진 않네요. 자구도 많은데 자구는 빨리빨리 크는 것 같진 않아요. 예쁘죠? 그리고 그 옆에는 콜로라타. 콜로라타가 얘 말고도 또 있는데 걔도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어요. 그리고 얘는 둥근잎 비치우리대. 얘도 가을 되면서부터 이렇게 물든 거거든요. 너무 예뻐요. 예쁘죠? 꽃송이 같아요. 그리고 옆에는 목대 튼실한 흑계리예요. 그리고 옆에는 나나후쿠미니. 얘는 여름에는 더 빨갰었어요. 걸이대에 내놓으니까 더 빨갰던 앤데 이렇게 좀 물이 빠졌어요. 근데 자구도 잘생기고 예뻐요. 그리고 옆에는 저번에 보여드린 오로라. 제가요, 이 오로라가 너무 이뻐가지고 농원을 몇 군데 다녀도 안 팔더라고요. 봄 되면 나오려나? 봄 되면 오로라 잔뜩 사다가 큰 화분에 합식해서 완전히 막 크게 키워보려고요. 그리고 얘는 저기서 떨어진 애를 여기 조그만 콩분에다 이렇게 심었는데요. 싹 나온 여기 귀여운 자구 보이시죠? 너무 귀여워요.
얘들 말고도 이쁘게 물들고 있는 애들 있거든요. 그 아이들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음, 추운 날씨에 감기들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